들어갈 수가 있네. 노바도. 크라켄은 좀 괜찮아 보이긴 한데.
네.
크라켄은 좀 괜찮아 보이는데. 아, 내 건데 벤데타 씨. <laughs> 야, 피 1 남은 걸 막탈 치냐 이 새끼야.
여기 하나 더.
오투지 클랜 있고 일단. 우리 크라켄 죽어요. 궁은 좋은데. <laughs> 아, 몸 바꾸기 전에 죽이면 그만이야. <laughs> 분신으로 바꾸기 전에 죽이면 그만이야. 옥상에 많은데?
아,
야미. 아!
야미.
<laughs>
서로가 서로 거 뺏어 먹고 있어, 이 양반들.
애들이 없어. 다 뒤에 있네. 여기 낙하산 왼쪽 낙하산 둘 떨어지고.
아,
야미.
뭐야? 아, 집에 있구나. 어, 죽을 뻔했네.
하나 들어갔어요. 노바.
와, 총 존나 크네.
이거 뭐야?
<laughs>
풍이 안 보여요.
동그라미인데?
연막
아, 안에 들어가면 보이는구나. 이거 안 깨지네요. 개사기야, 개사기. 안 깨짐. <laughs>
깨지면 이상하죠.
아니, 깨져야 되는데. 깨져야 볼 수는 있게 만들어서.
아, 나 이거 언제 바뀌었냐? 나 아까 오리진 들고 있었는데? MP를 언제 바뀌었지? 갑자기 연사로 안 써져서 나도 이 순간 당황했네. 씨.
다들 활 들고 있네요. 예쁜가?
다들 이벤트로 이제 그거 스킨 3일 그거
아이씨.
칼 들고 네, 맞아요.
하니까, 활?
그러겠죠.
활 스킨은 나온 게 없지 않나?
위로 한번 쓰고 바로는 안 써지네. 아. <laughs>
와, 다 저쪽에 있어?
쏘던 거 제로 다운?
와, 이거, 아, O2G 얘가 스파이크니까 잘하네. 분신 그거 몸 바꾸기.
<laughs> 낚였나요?
네.
어, 잘하는 애가 하니까 좀 괜찮네. 스파이크 저거. 아, 내 건데.
와, 탱크는 탱크를 몰고 다니는데? <laughs>
아, 크라켄한테 아직 적응 안 되네. 어.
뭐야, 노바도 그거 되네요. 아, 성광되네. 그 독 안에 들어가면. 씨.
어. 아까 얘기했잖아요. 돔 형태로 된다고.
아, 아, 쟤 또 어디서 온 거야?
네, 눈뽕 걸릴 줄 몰랐어요. 눈뽕이 걸려버리네.
Help me. 우리 키티 돈 쓸 줄 모르네. 아, M700이 6배가, 6배 스킨이었으면 살만할 것 같은데.
8배더라고요. <laughs> 아, 8배가 아니 그 배다.
8배 아니에요? 8배?
8배인가요?
예, 8배.
이렇게 반샷이 뜨냐?
와, 근데 진짜 크라켄 궁 너무 크다.
<laughs>
인간적으로 저 범위가 너무 넓은데?
부실 수 있게 해줘야 된다니까. 진짜.
저 그거 해야 된다니까요? 그러니까 벽 뒤에 있거나 건물 안에 있으면은 그거 써버리면은 안에 있는 애는 자동으로 그거 되잖아.
근데 아무도 쌍 오지는 않아.
와, 크라켄 씨.
<laughs> 너무 여기저기 스크라켄 공이 무서워서 그거 하겠나.
어,
나초 궁도 엄청 넓네. EVO 모드도 재미는 있네. 나쁘진 않겠다.
부활 안 돼요. 어디 싸가지 없이 자꾸 부활질이에요. <laughs> 1층에 있나 보네. 대탄 이쪽에 하나 있는 거다. 1층에.
그냥 위에 있는.
부활 발소리 2개. 아니야, 위에 없어. 옥상 내가 방금 이따 내려왔어.
떨어졌어.
앞에 크라켄 궁. 다리 위에 많음. 이 건물 3마리.
아, 이걸 져?
머리 위에 있네. 끝.
아, 이 게임이 점점
아, 이게 궁 범위가 너무 넓은데?
<laughs> 망나니에요, 망나니.
아니,
저 정도면.
크라켄 너무 그거 한데? 아니, EVO 모드 안 하면 장땡이긴 한데 그거 치고는 너무. 우리 55kill 했어?
이 형님. <unintelligible>